이화외고 고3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확률과 통계 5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2강의 레벨 2의 4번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네 자리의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의 수의 합이 9인 홀수의 개수는, 먼저 네 자릿수의 합이 9가 되는 것으로서 재료를 우리가 6, 1, 1, 1 또는 5, 2, 1, 1, 4, 3, 1, 1, 아니면 4, 2, 2, 1 이런 식으로 해서 합이 9가 되는 재료들을 먼저 선정해 놓고 그 다음에 네 자릿수를 만들기로 접근하는 것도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일 수 있지만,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은 그럼 이게 네 자릿수 중에서도 홀수인 것이기 때문에 이제 1의 자릿수가 이렇게 짝수가 오는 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제거해 줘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접근은 이 문제에서는 그렇게 효율적인 접근은 아닌 것 같고, 그 네 자리 자연수의 1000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수를 우리가 이렇게 A, B, C, D라고 하면은 그러면 그 각 자릿수의 합이 9가 된다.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고, 이때는 이제 B와 C는 음이 아닌 정수 조건, 즉 0이 돼도 괜찮지만 A는 0이 되면 안 되죠. 이건 이제 그 1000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A는 이제 자연수가 돼야 되고, 이건 자연수, 또 D는 홀수라는 그런 이제 조건이 포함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수라는 것을 이걸 A prime 더하기 1이라고 표현하고, D는 홀수인데 D를 2D prime 더하기 1이라고 이렇게 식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바꾼 이유는 A'과 D'은 이런 식으로 바꾸면은 이제 0이 되더라도 이제 A는 1이 되는 거고, 얘도 0이 되더라도 D는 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A'이 음이 아닌 정수 조건, 또 D'이 음이 아닌 정수 조건으로 바꾸기 위해서 A와 D를 이런 식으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A 대신에 A' 더하기 1, 그리고 D 대신에 2D' 더하기 1이라고 쓰면, 그러면 이제 A', B, C, 2d prime은 7, 그리고 이제 음이 아닌 정수. 이제 A, B, C, D는 모두 음이 아닌 정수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중복 조합을 활용해서 계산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겁니다. 그러면 요 식에서 그 이제 D prime만 이렇게 2D prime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저 D prime이 0인 경우, D prime이 1인 경우, D prime이 2인 경우, D prime이 3인 경우로 일단 경우 나누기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머지 문자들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중복조합으로 계산할 거니까요. D prime이 0이라면 그러면 A prime B 더하기 C는 7이고, 이렇게 되는 이제 순서상 A prime B, C의 개수는 3개 중에 중복 허락하여서 7개 뽑는 거 9C이고 이건 36이죠. D prime이 1이라면 D prime이 1이라고 이제 값을 대입하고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것도 중복조합 계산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 21 이렇게 됩니다. D prime이 2일 때에도 A prime B 더하기 C 해서 중복조합 계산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쓰고 이렇게 되어서 10 이렇게 구하는 거죠. D prime 3일 때에도 A prime B 더하기 C 하면 1, 3개 중에 중복 허락하여서 한 개 뽑는 거, 즉 31. 그래서 이제 36 더하기 10, 21 더하기 10 더하기 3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걸 계산하면 57, 67, 70. 그래서 정답은 5번 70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레벨 2의 6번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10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x분의 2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fn이라 하자. 그럴 때 시그마 fn, n은 1부터 10까지의 값은, 먼저 상수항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저식 x제곱 더하기 x분의 2의 n 거듭제곱의 일반항을 한번 써봅시다. ncr x제곱의 r제곱 x분의 2의 n-r제곱이라고 식을 쓴다면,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그 x의 지수만 봤을 때는 3r-n은 0, 즉 r이 3분의 n일 때에 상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n이 3의 배수가 아니라면 그러면 r도 자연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아예 상수항이 나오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n 중에서 이제 n이 3의 배수일 때만 상수가 나오고 나머지는 상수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5 같은 걸 생각해보면 F5는 그 n 대신에 5라고 쓰면 해당되는 r이 3분의 5인데 그런 건 없죠. 그러니까 그 n 자리에 5가 있는 그런 식에서는 상수항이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상수항이 0이겠죠. 그러니까 저기 있는 F1, F2, F3 뭐 해서 이렇게 10개의 이제 항 중에서 3의 배수만, 그러니까 F3, F6, F9만 어떤 상수항이 있는 거고 나머지 경우는 처음부터 상수항이 0이기 때문에 요 세 가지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n이 3일 때에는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상수항이 될 텐데 n이 3일 때에는 n이 3이고 그러면 r은 1이겠죠. 그래서 n은 3이고 r은 1이고 거기에 여기서 n이 3이고 r이 1이라면 3 빼기 1에 해당되는 이제 2가 이렇게 상수가 되는 거고 n이 6일 때에는 r 값이 2죠. 그래서 6일 때에는 2, 그리고 여기도 n 빼기 r이니까 6 빼기 r은 4 이렇게 되죠. 또 9일 때에도 n이 9라면 r은 3일 될 테니까 이렇게 쓰고 또 n 빼기 r은 6 이렇게 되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3, 4, 12, 또 이거는 15 곱하기 16, 그리고 얘는 9, 8, 7, 3, 2, 1, 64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그러면 12 더하기 이건 30 곱하기 8이니까 240, 그리고 이건 12 곱하기 7 곱하기 64인데 천천히 계산해 보겠습니다. 12 곱하기 7은 7, 2, 14, 7, 2, 7, 84고, 그리고 84에다가 64를 곱하면 4, 16, 4, 8, 32, 6, 4, 24, 6, 8, 48 해서 5376이 있고 거기다가 252를 더 더해야 되니까 5628 해서 정답은 4번 5628이 되겠습니다. 레벨 2의 8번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A는 10C10 더하기 11C10 더하기 12C10 더하기 해서 17C10일 때 자연수 A의 모든 수인수의 합은, 저 식을 보고 아, 이것은 지금 파스칼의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가 10C10의 위치입니다. 여기가 10C0이고요. 그리고 11C10은 여기 있죠. 11C10, 12C10, 13C10, 14, 15, 16, 17. 여기가 17C10인데, 그러니까 그 10C10이 이게 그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가장 오른쪽 끝에 있는 숫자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쭈르륵 다 더한 거니까 요 10C10부터 17C10까지의 합이 18C10이다라는 것이 뭐 하키스틱의 정리 뭐 이런 것에 따라서 우리가 합을 굉장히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공식을 익숙하게 알고 있어야 이런 계산할 수 있겠죠. 아무튼 그렇게 공식을 잘 알고 있다면 얘네들의 합이 18C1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이건 18C7이니까 계산을 천천히 하면은 18 곱하기 17, 16, 15, 14, 13, 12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7개죠. 그리고 7, 6, 5, 4, 3, 2, 1. 자, 그러면 적절히 약분을 해봅시다. 먼저 7, 2, 14, 5, 3, 15, 그리고 6 이렇게 약분을 할 수 있고, 2는 이렇게 약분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2는 또 이렇게 약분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18 곱하기 17 곱하기 8 곱하기 13 이렇게 이제 수가 남게 되고, 지금 숫자 A의 이제 소인수, 그러니까 소인수분해 되었을 때의 그 소인수들의 합을 구하고 싶으니까 소인수분해를 해봅시다. 먼저 여기서 이제 2의 세제곱이고 여기가 2, 9, 18이니까 2의 4제곱에다가 9는 3의 제곱이죠. 이렇게 해서 13 곱하기 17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소인수분해가 다 끝났고 소인수는 2, 3, 13, 17이니까 소인수들의 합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2 더하기 3 더하기 13 더하기 17. 그러면 이렇게 둘이 더하면 이제 30이고, 그래서 다 더하면 35. 정답은 3번 35가 되겠습니다.